난 어제 이거
송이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너도 뭐 술 마시러 가고 가는 거 보지
송이버섯주. 송이버섯. 송이버섯.
어디 산이야? 무슨 산?
백두산 송이버섯.
아, 백두산이라고 써 있는 게 아닌데 송이버섯.
아니야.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안 보여.
잠은 잘 자더라.
송이버섯. 괜찮네. 인삼주네, 인삼주. 송이버섯주 건배. 예.
송이버섯 이걸로 해야지 그러면.
그러니까 송이버섯주로 하라니까요.
오케이.
예, 오케이. One shot, no break.
뭐 비디오에 뭐요?
비디오요. 이게 유튜브에 또 올라가지 이게.
아, 정말 우리
자꾸 죽게 해야 돼요. 유튜브 이게.
북조선 이 송이버섯주 이게 죽입니다.
마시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말고. <laughs> 아닙니다. 테이블 이쪽 테이블하고 저쪽 테이블하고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완전히 분위기가 완전히 틀리네. 분위기가 완전히 틀려.
분위기가 좋을 수가 없어. 그냥 술.
아, 괜찮네.
빨리 해, 얼른
아시아 세계 확실히 아시아.
아니, 아청 한번 가자. 한번 아청 한번 가자.
갈 거. 어차피 간 건데 뭐 끝났는데.
앞으로 아청 하면 새총.
필요 없어. 아이. 내가 해?
특보가 해, 특보가. 네.
진짜 우리 3년간 진짜 무지 고생하신 우리 심 회장님 진짜 누가 뭐라 해도 우리 심 회장님은 진짜 이 아총을 위해서 정말 헌신적으로 내가 옆에서 봤잖아.
네. 맞습니다.
자기 옷간에 써가면서 그렇게 허벌나게 뛰다니고 그래서 그런데도 그래서 그 와중에 이제 뭐 세총을 했기 때문에 그나마 그 보답이 좀 되긴 됐지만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예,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아총의 밑거름을 깔아주신 우리 심 회장님 존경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자, 아총을 위하여!
예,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예.
바로 이거 뭐.
아, 진짜 고생 많으셨지 뭐. 눈에 보이게 하셨잖아.
첫 잔을 그래.
그러니까.
자, 우리 저 심 회장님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또 새로운 그 윤 회장님이 심 회장님하고 협조 잘해갖고서 우리 아총이 나날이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들이 다 힘을 씁니다.
네. 아, 또 찍어야 되잖아.
아총을 위해서. 예. 그리고 오늘 저녁은 우리 저 필리핀에서 온 임완순 회장이 오늘 저녁은 내는 거니까 맛있게 드시고.
잘 먹겠습니다.
자, 아총을 위하여! 네, 아유, 역시 윤회과는 좀 틀려. 저쪽에 아마 완전 회장병도 저런 거 아니에요.
우리 저 권혁창 회장이 고생 너무 많이 했는데 우리가 좀 아총의 그 밑거름을 이렇게 해주신 우리 권혁창의 건강과 발전을 위해서 유하야! 예! 이런 씨발 군대 안 갔다 왔나? 씨.
망극합니다. 고생했네, 고생장.
고생했어요. 아니, 나는 저 총무님이 총수님 아총 회장인 줄 알았어.
아이고.
기압이 바짝 드는데
사람은 보다
건배 구월에.
도량은 도량이다. 도량이 쓴 사람이 도량도 높다 그 소리예요.
한 잔씩 드셔.
도량은!
도량이다!
아이, 좋다. 아총 미래가 비춘다.
조금 더 한강 마마따에도 나온다 이제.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우리 매점 많이 많이.
호랑이랑 그런 줄 알고.
얘가 우리가 그래갖고 야, 도량이 아니 도량이 열대 너 얘기하는 거 같은데?
그래서 나중에 얼마나 죽이려고.
아니, 난 진짜
해서 뭐 이거 숟가락 뭐 그런 거 없어요.
어저께 미양이 조장님이 불렀어요.
아, 그랬었습니까?
휘파람.
휘파람.
아 진짜.
어젯밤에도 불었네, 휘파람.
와, 노래 정말 잘하더라고.
노래만 잘해. 마스크를 벗으시고 그 미모가 환하게 빛나가지고 환하게 비춰버렸다 이제.
심장님 그 전복 좀 드세요. 예?
전복 여기요?
네, 전복 해삼. 전복하고 저기요. 어? 유 회장 전복하고 좀 먹어 새우 좀. 예?
이 형님 겁나서 못 먹겠어.
아이 좀, 아 형님 좀 먹이면서 뭐라 하세요?
아니 그런데 몇 개 니라고 하죠. 새우를 한꺼번에 세 개네.
아유 욕 먹을 짓 했구만 또 보니까.
고등어 조림하고 두 개 두 개 하고 식사 하실 분들은 식사하고.
네, 이거 식사가 다섯 비빔밥 같은 볶음밥도 있고 그냥 공깃밥.
맨밥도 있고.
공깃밥 주세요.
이거 사진 찍는데 우리 저기 도장.
방글라데시 화이팅!
아니, 아니. 한강 남았다 이제.
자, 시작!
한강 남았다!
다시 다시 다시.
한강 남았다!
그렇지.
말 못다.
한강에 빠져 죽기 전에.
아, 수업 한 시간 빠졌더만 그냥. 따라갈 수가 없어.
진도가 확 나가버렸어.
우리는 한강에 빠져 죽을 때까지 함께 하자. 뭐 이런 뜻인 것 같아. 따이가 저 태국말로 쭉 죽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강에 빠져 뒤질 때까지 같이 하자.
같이 하자. 형님, 다시 한번 풀어주세요. 정확하게. 아니, 형님 어제 말씀하시고.
나 그렇게 못해.
다시 한번 말씀하세요.
한강 그러면 to예요, to. 마마, until, die, patay, die. 죽을 때까지.
같이 가자.
우리는 죽을 때까지. 우리는 하나다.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죠.
아총은 이렇게 하나로.
저, 하나.
진짜,
앉아있다. 김치야. 김치. 뭐, 딱 끝나면 안 좋았네.